안녕하세요. 오늘은 친중 파키스탄에서 중국 외교관 향한 폭탄 테러, 뒤통수만 치던 중국이 호주에 뒤통수 맞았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 외교관이 투숙한 파키스탄의 한 호텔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해 4명이 숨지고 11명이 다쳤습니다. BBC 등 외신은 이번 테러가 중국 외교관을 노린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21일 로이터 통신 등 보도를 보면 이날 파키스탄 남서부 발루치스탄주 퀘타에 있는 세레나 호텔에서 폭탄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폭발물을 실은 것으로 보이는 차량이 주차장으로 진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차량이 폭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폭탄 테러로 최소 4명이 숨지고 11명이 다쳤습니다. 파키스탄 경찰은 부상자를 근처 병원으로 옮겼으며 호텔 주차장으로 진입한 차량에 폭발물이 설치되어 있었는지 자폭 테러인지 등을 조사 중입니다. 테러가 발생한 호텔에 파키스탄 주재 중국 대사 농룽이 투숙했지만 폭발 당시 현장에는 없었습니다. 셰이크 라시드 아흐메드 파키스탄 내무장관은 중국 대사를 단장으로 하는 중국인 대표단 4명이 이 호텔에 숙소를 잡고 있었다며 폭발이 일어났을 때 중국 대사는 회의에 참석하러 외부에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발루치스탄주 정부는 이날 중국 대사와 잠카말 발루치스탄 주지사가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테러 발생 몇 시간 뒤 파키스탄 탈레반은 성명을 내고 이번 테러는 자폭 테러였다며 배후를 자처했습니다. 파키스탄 탈레반은 아프가니스탄에 근거지를 둔 탈레반과는 다른 조직입니다. 이 지역은 아프가니스탄, 이란 등과 국경을 접하고 있어 발루치스탄 해방전선, 발루치스탄 해방군, 이슬람국가 추종단체 등 여러 저항단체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들은 천연자원이 풍부한 발루치스탄 지역에 중국이 일대일로를 앞세워 자본을 들여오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은 중국의 오랜 맹방이지만 중국 자본의 진출에 대한 반중 정서가 커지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가 중국과 체결한 일대일로 사업을 취소하자 중국 매체들이 호주가 먼저 방아쇠를 당겼다면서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과 호주 빅토리아주 정부 간 체결한 일대일로 사업 양해각서 두 건을 연방정부가 취소했다고 22일 밝혔습니다. 중국과 빅토리아주 정부는 지난 2018년과 2019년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 양국 관계가 중대한 고비를 맞게 됐다면서 일방적인 MOU 취소로 호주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될 것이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채농 동중국사범대학 호주문제연구소 소장은 그동안 호주 문제에 대해 중국 정부는 공식적인 대응을 하지 않았다면서 이번 MOU 파기는 호주 정부의 공식적인 행동이자 도발로 봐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호주의 움직임이 매우 계산적이라는 점에서 중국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응을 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호주 주재 중국 대사관도 호주의 MOU 파기 조치가 나오자 곧바로 호주가 대중국 관계 개선에 의지가 없다면서 이번 호주의 조치는 중국에 대한 또 다른 불합리하고 도발적인 조치라고 비난했습니다. 숭웨이 중국 상무부 국제무역경제협력연구원 연구원은 주정부가 체결한 MOU를 연방정부가 파기하는 것은 호주 정부가 개발 정책에 총체적으로 개입하는 것이라고 규정하며 중국과 호주의 무역 및 경제 관계가 더욱 악화되고 빅토리아주 경제 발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대니얼 앤드루스 빅토리아 주총리는 중국과 체결한 MOU를 취소하면 이미 껄끄러운 대중관계가 더욱 악화할 것이라며 반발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지난해 말 주정부가 외국 정부와 맺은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권한을 연방정부 외무장관에게 부여한 대외관계 법안을 통과시켰을 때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을 겨냥한 조치였다는 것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다면서 호주가 잘못된 길을 계속 간다면 중국은 분명히 그에 상응하는 대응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호주 정부가 지난해 4월 코로나19 발원지와 관련해 국제조사를 요구하자 중국은 소고기와 보리, 와인 등 호주산 농산물의 관세를 부과하는 경제적 보복 조치를 취하는 등 양국은 외교적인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국 호주에 대한 무역 보복 실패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